대한민국이 7일 미국 뉴저지주 해리슨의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미국과의 친선경기에서 1골 1도움으로 원맨쇼를 펼친 손흥민과 이동경의 추가골을 앞세워 2대0으로 완승했다. 손흥민은 지난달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로 무대를 옮겼다. LAFC 소속으로 첫 A매치에 출격했다. 전반 18분 만에 역시라는 찬사를 낳았다. 그는 이재성이 수비 뒷공간을 허무는 스루패스를 페널티 에어리어 왼쪽에서 받았다. 각도가 좁은 상황이었지만 감각적인 왼발 슛으로 골네트를 갈랐다. 손흥민이 A매치의 골맛을 본 것은 2024년 11월 팔레스타인전 이후 10개월 만이다. 전반 43분에는 이동경의 골을 도왔다. 김진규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이재성과의 원투 패스로 기회를 창출했다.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이동경이 그림 같은 뒷발로 골망을 흔들었다. 환상적인 흐름이었다. 손흥민은 경기 후 현지 중계진과 가진 플래시 인터뷰에서 자신의 골 상황에 대해 그전의 상황들이 잘 만들어줬고 약속된 플레이의 각도까지 만들어냈는데 이재성과의 오래된 호흡으로 만들어낸 골이다. 그런 각도에서 운이 좋게 가끔 골이 들어갔는데 운이 좋게 원하는 곳으로 가서 골이 들어갔다. 그 골 덕에 다행히 편안한 경기를 할 수 있었다고 미소 지었다. 그리고 항상 나보다 조금 팀에 도움이 되도록 플레이를 한다. 그것을 선수들이 맞춰주고 더 많은 책임감을 느낀다. 원정에서 좋은 경기로 모든 선수들이 잘해줬다. 가장 뿌듯했던 것은 해외에서 자신 있는 플레이, 후회 없는 플레이를 한 것이 큰 수확이다. 고 평가했다. 미국을 이끄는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은 영원한 스승이지만 자비는 없었다. 캡틴 손흥민과 포체티노 감독은 A매치에서 처음으로 적으로 맞닥뜨렸다. 아르헨티나 출신의 포체티노 감독은 손흥민의 오늘을 연 사령탑이다. 그는 2015년 8월 독일 분데스리가 레버쿠젠에서 뛰던 손흥민을 영입했다. 환상호흡을 자랑했다. 비록 정상 등극에는 실패했지만 2018, 2019 시즌에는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 NG 진출을 합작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2019년 11월까지 5년 6개월간 토트넘을 이끌었다. 293경기에서 159승 6이무 72패를 기록한 그는 50%가 넘는 승률을 자랑했다. 포체티노 감독은 세대 교체를 근간으로 한 리빌딩에 실패하며 토트넘을 떠났다. 포체티노 감독은 이후 프랑스 리그 1 파리 생제르맹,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첼시를 거쳐 지난해 9월 미국 대표팀의 지휘봉을 잡았다. 손흥민은 포체티노 감독의 첼시 사령탑 시절 대척점에서 재회한 바 있다. 포체티노 감독은 북중미 월드컵까지 미국 축구를 이끈다. 손흥민은 얘기를 나누지 못했다. 경기 전에 인사했는데 끝나고 정중하게 인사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결전이 벌어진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스타디움은 대한민국의 홈일 정도로 미국보다 대한민국 팬들이 많았다. 교민들이 붉은 물결을 이뤘다. 손흥민은 여기가 한국인지 뉴욕인지 몰랐다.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즐겁게 경기했다. 덕분에 많은 책임감을 갖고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다며 이가 다가 아닌 매 소집 때마다 급하게 아니더라도 한 걸음 한 걸음 발전된 모습으로 분들께 인사하겠다. 지금처럼 응원해주시면 최선을 다해 더 노력하는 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